네, 오늘 어떤 꽃인가요?
네, 오늘은 어, 인동꽃입니다. 붉은 인동꽃.
인동초인가요? 인동꽃인가요?
어, 초본식물이기 때문에 초라고 얘기를 하죠. 목본식물이 아니니까. 그러나 이거는 오늘 여기 핀 것은 인동꽃 꽃이에요.
인동초에서 피는 인동꽃.
붉은 인동꽃.
그러니까 인동초에서 피는 인동꽃이다.
네, 어, 인동도 금은화라고 또 우리 토종의 금은화 인동꽃이 있냐면 또 붉은 인동꽃도 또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붉은 인동꽃입니다.
꽃을 자세히 좀 설명해 주실래요? 이, 이거 뭡니까? 이거, 이거?
예, 이거는 지금 몽울이에요.
이거는 뭡니까? 이거, 이거?
어, 이거는 이제 꽃이 이렇게 피어서 달려 있는 거예요. 이렇게.
꽃받침이에요?
네, 이렇게 꽃이 여기에 다 이렇게 달려 있는 거예요.
그럼 그거는 빼야 되는 거죠?
네, 여기는 이제 붙어 있는 그대로입니다.
그러면 이 노란색은 뭡니까?
노란색은 이제 꽃이 폈어요. 피면 이렇게 이제 색깔이, 예, 붉은색이 차례대로 이렇게 벌어지면 요렇게 되는 것이죠.
아, 붉은색 꽃이 벌어지면, 음,
이렇게 벌어지면 요렇게 차례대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음, 꽃의 향은 별로 없는데요?
어, 향이 굉장히 달콤한 향이 납니다.
어, 지금 꽃에서는 향이 별로 없네요.
그래서 볼나비가 굉장히 많이 오는 꽃이에요.
아, 이건 어느 단계에서 세척을 합니까?
어, 이거는 따자말자 세척을 바로 해주시고요. 이거를 바로 세척을 해주시고 수분을 날리고 이렇게 수분을 말린 뒤에 이제 꽃차를 만들어 볼게요.
음. 그럼 원장님, 이게 지금 벌어진 것도 되고 몽우리도 되고 다 된다는 얘기입니까?
네. 네, 이제 뭐 그 안에 거의 뭐 수술이 많이 없죠.
음.
꽃가루가 없어요.
이게 벌어져도 상관없어요?
네, 그래서 많이 벌어진 건 하지 마시고 요 정도 이렇게 폈을 때 뭐, 어, 이까지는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음.
여기까지.
음.
그래서, 어, 검은화는, 어, 인동 피면 이게 이제 거의 다 핀 상태예요.
음.
꽃이 워낙 적기 때문에.
그러니까 몽우리도 괜찮고 펴도 괜찮다 이거죠?
네.
한마디로 말해서. 자, 그러면 이거는 이제 다 세척을 완료해서 수분을 뺐으니까, 자, 어떻게 덮는 과정에서 올려놓죠?
네. 이제, 이제 오늘은, 어, 인동은 오늘 덮는 방법이 다른 거하고 좀 달라요.
그냥 나열해 놓으면 되는 겁니까? 어, 어떻게, 어떻게 다릅니까?
오늘 네, 우리가, 어, 지금 여기 덮은 팬에, 인동의 덮은 팬에 이제 조금 한번 올려 보겠습니다. 이렇게 이거 올려서, 자, 이렇게 올려서, 음, 안 좋은 거는 제거해 주시고, 꽃받침이나 이렇게 이제 꽃이 달려 있는 이런 거는 이제 제거를 다 해주세요.
초록색은 제거하고 올려야 되겠네요.
네, 이렇게 꽃잎과 꽃받침은 이렇게 다 제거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음, 온도가 지금 아주 낮은 온도예요.
음.
그래서 색이 잘 변할 수 있기 때문에 절대 높은 온도는 되지 않고 낮은 온도에서 시작을 해야 합니다.
음.
네, 이렇게 해서, 어, 오늘은, 어, 인동꽃을 다른 거하고 다르게 뭐 이렇게 가지런히 펴놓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렇게 펴놓고 예쁘게 하는 방법도 있지만 오늘은 교반이라고 얘를 덮어야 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열이 골고루 잘 가도록 오늘은 예, 수분이 없어질 때까지,
이건 한 몇 시간은 어느 정도 걸릴까요?
시간도 한 세 시간 정도 걸려요. 두 시간 반, 세 시간.
세 시간, 세 시간 동안 이거를 식힘과 덮음을 반복하면서 이 교반을 계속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까?
아니에요. 수분이 없어질 때까지만.
아, 그리고 어느 정도 말랐다 싶으면 이제 쭉 펴놓으면 된다 이거죠?
네, 이제 펼쳐놓으면 되는 거예요. 네.
예.
자, 이렇게, 어, 왔다 갔다 교반을 계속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 세 시간 후에, 세 시간 후에 뭐 이거 완성이 된,
네. 뭐 세 시간 되면 다 완성이 돼요.
예, 그 완성된 모습까지 보여질 때까지 한번 교반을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네. 이렇게 왔다 갔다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게 그 완전히 습기가 제거된 상태죠.
네.
한 세 시간 정도 흘렀는데,
네. 지금 이렇게 굉장히 까슬까슬합니다.
에, 교반을 하다가 이제 쭉 늘어났지 않습니까?
네. 네.
자, 이 상태면은 아까 색도 많이 변한 것 같은데요.
네.
빨간색에서 보라색으로 바뀌었어요.
예. 짙은 분홍에서 짙은 보라색으로 바뀌었어요.
예.
조금 핀 아이들은 노란색이 더 선명해졌어요.
예. 예.
네.
그리고 양도 엄청 많이 줄었고.
네. 양은 뭐 거의 뭐 절, 그 십분의 일에서 절반까지 줄어요.
음.
꽃에 따라서.
예, 예, 예. 절반에서 한 십분의 일 정도까지도 심하게는 준다.
네. 네.
오케이, 됐습니다. 이것을 이제 한번 우려내 볼까요? 색을 한번 보고 싶은데.
네. 한번 우려 볼게요.
예.
자, 오늘은 꽃이 작기 때문에 작은, 어, 여기 잔에 한번 우려 보겠습니다. 이 정도인 다관이면 한 두 분이 충분히 드실 수 있는, 어, 다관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조금 넉넉히 넣고, 자, 이거 역시도 저희가 깨끗이 또 세척을 해야 됩니다.
예.
네, 이렇게 해서 헹궈서 따로서 버리고, 자, 이렇게 한번 놔볼게요.
아, 지금 뭐 물을 붓자마자 뭐 노란색으로 변하긴 하는데 큰 그 색 변화는 없는 것 같은데 한번 좀 한 이, 삼 분 정도 기다려 볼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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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조금 기다리면 조금 더 빠지지만 이게 뭐 분홍이나 보라꽃이라고 해서 보라색이나 분홍색으로 우러나지는 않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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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쨌든 지금 뭐 우러났는데 요거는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으니까 한 이, 삼 분 후에 한번 다시 보도록 하시죠.
네.
예, 한 이 분에서 한 삼 분 정도 있었는데 이 황금색으로 많이 바뀌었어요. 뭐 이건 다 우러나온 것 같아, 이 정도면은.
네, 색이. 네, 색이 이제 거의 다 우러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한번, 예, 따라 보시죠.
한번 따라 볼게요.
예, 결국 뭐 시간이 더 지나도 이 색깔인 것 같아요.
네.
야, 연한 황금색.
네.
그죠?
색이 아주 뭐 맑은 황금색이죠.
예.
네.
근데 이 지금 꽃 향도 그렇고 이 지금 차로도 여기, 여기서는 향이 안 나요.
네.
한번 드셔보시고 대충 어떤 향이 나는지, 예, 이 테스트를 한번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얘는 향이 많고 또 그 볼라비가 많이 올 만큼 또 달콤한 향이 많이 납니다.
음. 음.
그래서 오늘은 제가 한번 마셔볼게요.
예, 예, 예.
네.
향이 납니까?
네, 향이 아주 달콤한 향이 나요.
아, 근데 여기서는 못 느끼겠어요.
음, 뭐 자연산 꿀 같은 향이 나기 시작해요.
예, 예. 맛은 뭐 괜찮습니까?
어, 맛은 단맛과 약간 쓴맛, 네, 약간 예, 조금의 쓴맛도 있고 또 그 다음에 어, 맛이 어, 약간 신맛도 도는 거예요.
예. 아, 단맛하고 쓴맛이 섞여 있는. 예. 예.
네, 그래서 맛은 괜찮아요.
이 인도, 네, 인동꽃은 뭐 어떤 기능이 있을까요?
인동은 굉장히 효능이 좋습니다. 일단 어, 체내에 염증을 치료하는 효과가 있는 꽃으로 알려져 있어요.
예. 예, 예.
오래전부터. 그래서 뭐 그 장염이나 위장이나 대장염이나 뭐 이런 데 치료 효과가 굉장히 좋으면서, 네, 또 그러면서 어, 열을 또 내려주는 역할을 해요.
예. 항생제 효과를 내나요? 예.
그래서 옛날에는 이 검은아이를 그 토종 검은아를 말려서 상비약처럼 썼는데 향균, 향염 작용도 있어요.
그 문화가 뭡니까?
어, 우리 토종은 색이 또 이제 그, 어, 흰색에서 검, 또 이렇게 금색으로 바뀌는 게 있어요. 금, 네, 이거는 어, 붉은 인동이라고 또 그 품종이 다른 거예요.
아, 이건 토종이 아니에요? 네. 아, 우리나라 또 토종 인동은 또 따로 있구나.
네, 그래서 또 인동을 오래전부터 그늘에 말려서 이렇게 상비약처럼 말려뒀다 쓰기도 하고, 또 뭐 장마철에 항균, 항염, 장염에도 아주 뭐 효능이 있는 꽃입니다.
예. 예. 음. 옛날에 약초로, 약초 상비약으로 집에서, 예, 예.
지금도 약초로 분류를 해서 어, 인동은 뿌리, 잎, 줄기, 꽃 모두 전초가 약이 되는 거예요.
음, 그렇군요. 어쨌든 오늘 날도 더운데 인동초 꽃, 그 인동꽃이라고 해야 되죠?
네, 네.
예, 인동꽃.
인동꽃이죠. 네.
어, 인동꽃차.
인동꽃차예요. 오늘 만든 건 인동꽃차.
예, 예. 예, 오늘 소개 감사했습니다.
네.
예.